자, 반갑습니다. 유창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삼십일 회 투자자산운용사 시험에 구십구 점으로 합격하게 된 이창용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투자자산운용사 시험을 구십구 점으로 합격하게 된 임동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건 됐다. 저는 우선 이거 시험을 보면서 좀 약간, 어, 봤던 문제들 위주로 나왔었기 때문에 이거는 뭐 합격은 일단 한 것 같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뭐 그래서 아, 이건 됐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왜 이렇게 높을까? 어, 사실 만 구십구 점까지는 생각 못했는데, 어, 엄청 높게 나와가지고, 예, 바로 엄마께, 어머니께 또 전화 드려서 매우 그 당, 약간 기쁨 반, 당황 반 그랬던 것 같습니다. 분량 짱 많아.
뭐 이리 많아. 그는 미쳤다. 책 정리하시거나 뭐 자료 정리하신 거 이런 거 보면은 진짜 미쳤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시험장에 가서 시험을 풀 때 한 번 더 그 생각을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는 레게노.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와, 진짜 유창호 선생님께서 안 계셨다면 제가 또 이 자리에 없지 않았을까 생각해서, 예, 그런 다섯 글자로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나는 따찌롱.
나도 따찌롱. 토마토 패스는 합격 치트키다. 이제 토마토 패스가 아니고 뭐 따로 독학을 하거나 그럴 수도 있는데 굳이 그러지 말고 우리 토마토 패스로 <laughs> 치트키 씁시다. 네.
동기부여 왕. 사실 그 삼백 퍼센트 보고 고득점을 노리지 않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네, 저는 우선 경-, 대학에서 경제금융학을 전공을 하고 있고, 아무래도 따라 그때가 학기 중이었어가지고 어, 이렇게 막 타이트하게 잡기보다는 좀 여유롭게 준비를 하고 싶었던 생각이 있어서 두 달에서 두 달 조금 넘게 생각을 하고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지금 경영학과에 재학 중이라서, 어, 좀 짧게 기간을 잡았어요. 그래서 사 주 정도로 잡았었는데, 어, 막상 공부를 해보니까 규정이나 법 같은 부분이 처음 보는 것들이라서 좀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만약 비전공자 분들이라면은 좀만 더 길, 길게 잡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정말 자세한 것 같아요. 어, 일단 그 교수님도 말씀하셨다시피 고득점을 노려야지 어, 어려운 문제가 나왔을 때 좀 더 쉽게 풀 수 있다라고 하신 것처럼 어, 좀 뭔가 어, 고득점을 위한 공부뿐만이 아닌 그냥 진짜 어려운 문제가 나왔을 때 이거를 자연스럽게 풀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는 것이 바로 토마토패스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일단은 유창호 교수님께서 계시다는 것 자체가 너무나도 큰 장점인 것 같고, 그 외에도 뭐 자료라든지 아니면 책이라든지 그런 걸 공부하는 입장에서 봤을 때는 정리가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네, 그것만 보면서 공부했는데도 어떻게 뭐, 어, 네, 공부가 <laughs> 잘 됐네요. 네.
어, 일단 고득점을 하려면은 이제 중요한 파트가 뭔지를 먼저 파악해야 되는데, 어, 일단 삼 과목이 오십 문제로 가장 많고, 그 중에서도 자본시장법이나 금소법, 규정이 가장 많습니다. 근데 어, 좀 생각을 해보면은 법이라는 게 좀 멀어가지고 어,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이거를 유창호 강사님의 이제 자연스러운 설명과 그다음에 좀 그림 같은 걸로 설명해 주시는데 그 부분 그런 식으로 파악을 하다 보면은 정말 쉽게 이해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 오엑스 문제가 수록되어 있는데 그 오엑스 문제를 한 번씩 풀어보면서 어, 공부했던 것이 크게 도움이 되었습니다. 어, 법 같은 것들은 이게 한 번 보면은 금방 잊혀지는 거라 지속적으로 봐야 되는데 어, 강의, 강의를 한번 듣고 그다음에 오엑스 문제를 한번 보면은 금방 어, 외워졌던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리고 이제 시험 보기 전에 시대고시 패스코드를 풀고 갔었는데 어, 문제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비슷하게 나왔어가지고 정말 깜짝 놀랐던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고득점을 원하신다면 꼭 사회도, 아, 사회분을 꼭 풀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저는 핵심 종합반을 완강을 했고요. 그리고 그 뒤에 실전 마무리 특강까지 들어서 총 두 번 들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강의도 되게 좋았는데 그 문제가 너무 풀다가 보니까 너무 아까운 거예요. 문제가 너무 괜찮아가지고. 그래서 뭐 따로 어디다가 뭐 어떻게 할 방법이 없을까 생각을 하다가 그냥 저기 집에 있는 공책에다가 이면지 펼쳐가지고 네, 거기다가 우선 한 번씩 다 풀어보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할 때는 문제집에다 풀어서 채점도 해보고, 네, 그렇게 풀어서 이게 꿀팁이라고 하면은 꿀팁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투운사 특강을 해주셔가지고 거기서 정리를 너무 잘해주셔서 네, 그거 보면서 공부가 많이 됐던 기억이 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일단 처음에 가장 어려웠던 종목은 맨 과목은 맨 뒤에 그 막, 막 공식이 많이 나오는 그런 과목이 있어요. 거기를 처음에 들으면은 아, 사, 잠깐만 다른 생각을 해도 이제 무슨 말이지? 약간 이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어, 좀 힘들었는데 그거를 다시 하다 보면은 그게 제일 쉽더라고요, 오히려. 그리고 이제 법 같은 거를 많이 배울 때는 숫자 같은 데서 많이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그 숫자들 위주로 checking을 하면서 어디다가 적어놓고 그렇게 많이 공부를 했었습니다.
어, 삼 과목 자본시장법이랑 규정, 그 금소법 쪽이 많이 어려웠었는데, 어, 일단 같은 글로 적혀 있는데도 다 약간 좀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사례를 차- 찾아봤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법이 어디에 적용이 된다라는 사례를 보고 그거를 공부하게 되니까 어, 좀 더 편하게 이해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사례 같은 거는 이제 어, 강사님께 여쭤보면 알려주셔서 좀 더 이해하기 편했던 것 같습니다. 아, 긴장됐을 때요? 어, 하나도 안 됐는데.
아, 긴장이 하나도 안 된다고요?
네. 아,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진짜 긴장됐었는데, 어, 다행히 그, 이제 요약본을 보면서 좀 이제, 아, 내가 그래도 많이 알- 알고 있었구나라고 생각을 하면서 좀 긴장을 풀었습니다.
아, 근데 이거를 준비하면서 사실 이게 아, 그래도 합격은 하겠구나라는 <laughs> 생각이 어느 정도는 있었어가지고 들어가서 이제 너무 아침에 보기도 하고 그래서 좀 약간 피곤해서 아, 그냥 빨리 끝내고 싶다라는 생각이 조금 강했던 것 같습니다. 네.
어, 그 친구랑 같이, 제가 저희 이제 주변 친구들이 다 대부분 그 금융권 준비하는 친구들 많아가지고, 이번에 보니까 투자자산운용사 자격증을 시- 공부하더라고요, 대다수가. 그래서, 어, 보니까 이제 뭐, 토마토 듣는 친구도 있었고, 어, 다른 인강 듣는 친구도 있었는데, 그 다른 인강 듣는 친구가 저한테 금소법에 대해서 물어보더라고요. 근데 이제 금소법이 개정되면서 이제 토마토는 그 책도 개정이 됐는데, 어, 그 인강에서 아직 안 바꿔줬다라고 해가지고 제가 또 그 금소법에 대해서 알려준 기억이 있습니다. 아니, 사실은 이제 막 좀 헷갈리는 게 많았어서 한 구십오 점에서 구십 점대 사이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그날 이제 그 발표 날에 친구랑 같이 공모전 준비하고 있었는데, 와, 딱 구십구 점이고 깜짝 놀라서 이제 막 주변 방방곡곡에 이제 소문을 냈죠. 네, 구십구 점이다. 사람들도 깜짝 놀라더라고요.
아, 저는 사실 객관식을 이제 오엠알 체크를 하는데 일 번을 잘못 체크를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 귀찮아가지고 아, 그냥 하지 말고 그냥 나갈까 싶다가 아, 그래도 이러다가 팔십구 점 맞아가지고 환급 못 받으면 어떡하나 싶어가지고 그냥 다시 했는데 또 막상 결과가 나오니까 구십구 점을 <laughs> 맞아가지고 너무 깜짝 놀랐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어, 지금 학회를 하고 있어서 어, 학회가 끝나면 어, 바로 증권사 인턴을 준비하고 어, 인턴이 끝난 뒤에 증권사에 취직을 준비할 예정입니다.
아, 네. 저는 우선 자산운용사 취업을 목표로 하고 있어서 그쪽에 인턴을, 인턴이나 뭐 신입 뭐 이런 쪽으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쪽에 경력을 쌓아가면서 어, 더 전문가로 <laughs> 거듭나고 싶습니다.
어, 이렇게 직접 말씀을 드릴까, 아, 드릴 줄 몰랐는데, 어, 일단 제가 많이 질문 드렸던 것 같아서, 어, 어떻게 되셨는지 모르겠지만 좀 죄송스럽기도 하고, 하지만 덕분에, 어, 좀 공부를 열심히 할 수 있었고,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반갑습니다. 유창호입니다.
네, 교수님 입장해 주시면 됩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반갑습니다. 유창호입니다. 나 구십구 점이 누군가 했는데, 아, 잘생겼네. 주로 연락하지.
네, 네.
아, 반갑습니다.
어, 실물이 더 잘생기셨어요.
반대로 골라야죠. <laughs> 아, 이거 너무 멋있네. 두 분은 그 뭔가를 하더라도 지금처럼 하면은 무조건 성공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응? 중간중간 놓칠 거예요.
감사합니다.
오케이?
네.
네.
감사합니다.
놀랐어요? 많이 놀랐어요?
많이 봤던 얼굴.
실물은 어디서 많이 뵀던 분이라.
어, 전혀 안 놀라신 것 같은데. 딱 들어왔는데.
아, 어, 실물이 훨씬 더 나, 나으신 것 같아요. 이게 공부하면서 보니까 좀 그랬는데 예, 직접 뵈니까 정말 잘생기신 것 같습니다.
저는 갑자기 들어오셔가지고 누가 들어오나 싶었는데 <laughs> 어디서 많이 뵀던 얼굴이 딱 이렇게 딱 있으셔가지고 체격도 영상에서 봤던 것보다 되게 좋으시고 네, 멋있으시네요. 그리고 또 밥도 사주신다고 하니까 맛있는 걸로 꼭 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 기사를 뭐라고?
네.
아, 네, 교수님, 그 제가 완강을 하면서 교수님 마지막에 강의할 때 말씀하셨던 그 멘트가 좀 약간 감동적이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또, 어, 네, 이렇게 고득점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감사하고, 네, 다음에 꼭 밥 맛있는 거 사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
어, 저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그 많이 질문 드렸었는데 어, 많이 고쳐진 것 같아서 혹시 어, 맛있는 거 사주시면 네, 그걸로 퉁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교수님. 여러분도 토마토 패스와 함께라면
투운사 고득점 합격 할 수 있습니다.
토마토패스 수험생 여러분들 화이팅!
화이팅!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